오늘 말씀의 제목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는 사도신경의 한 단락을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는 신앙 고백을 함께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을 성탄절 즈음에서 단 한 번 설교로 듣거나 설교로 말하거나 그렇게 지나고 있어요. 그러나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신경에 포함시켜서 예배 때마다 고백할 정도로 동정녀 마리아 탄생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우린 지난 시간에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의 의미를 여러 가지로 분석하며 은혜를 받았는데, 특별히 감동적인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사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겪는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삶을 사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도 아시고 우리의 슬픔도 아시고 우리의 괴로움도 아시고 그리고 우리의 아픔도 아시는 분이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중보자가 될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중보합시다 하면서 속회에 중보 기도를 일으키고 선교에 중보 기도를 일으키지만 진정한 중보 기도의 기도자에 이르는 데는 못 미쳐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겪었기 때문에 진정한 중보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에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말하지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끊임없이 실수하고 끊임없이 실패하고 끊임없이 회의하고 끊임없이 주저앉는 우리를 동정하지 못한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이 우리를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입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동정함을 얻기 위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기쁠 때, 슬플 때, 희망이 넘칠 때, 절망할 때, 병들었을 때, 건강할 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 주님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가 얼마나 구체적이고 철실하고 그리고 강력하겠습니까? 아버지, 내가 경험해 봐서 아는데, 내가 체험해 봐서 아는데 지금 딸이 겪는 고통은 너무 힘든 고통이에요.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저 아들이 겪는 고통은 내가 경험해 봐서 아는데, 내가 체험해 봐서 아는데 너무도 힘든 고통이에요. 문제 해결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아버지께 간구드리고 중보하는 우리 주님을 생각만 해도 저는 고맙고 감사하더라고요. 상상만 해도 여러분이 이런 상상이 여러분들이 있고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여러분 삶에 용기를 부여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는 신앙 고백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고백이 나오죠. 몇 가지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이 말씀을 좀 풀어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 드린 질문은, 왜 사도신경은 동정녀 탄생 다음에 곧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 고백하고 있을까 하는 질문입니다. 사도신경은 동정녀 탄생 다음에 곧바로 예수님의 죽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 사이에 일어난 일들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설교도 한두 편이 아니었고 예수님이 일으킨 이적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을 비롯한 제자들과 지도자들과 맞서는 일들도 한두 페이지가 아니에요. 거기에 대한 언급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런 이유들, 그런 내용들은 다 제외하고 바로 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해서 사도신경은 말하고 있을까? 그것은 사도신경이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죽으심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사도신경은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태어나셨다, 예수님의 죽음을 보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준 듯 한다는 거지. 왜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구원과 직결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은, 왜 사도신경에 본디오 빌라도라는 총독의 이름이 나왔을까 하는 겁니다. 그냥 읽고 외우면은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은 왜 이 사람의 이름이 나왔을까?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실제 역사적인 사건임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시리아의 5대 로마 총독으로서 AD 26년부터 36년까지 10년 동안 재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는 시리아 관할 지역이기 때문에 본디오 빌라도의 치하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신경의 빌라도에 대한 언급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구체적인 시공 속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사람이 지어낸 픽션이 아니라 역사 한복판에서 일어나는 실제 사건이라 하는 것을 본디오 빌라도라는 총독의 이름을 빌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역사 한복판에서 진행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반도에 우리 민족 가운데 역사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는 분이고, 하나님 여러분 가정과 집안 가운데 역사하는 분이고, 하나님 여러분 자신에게 역사하는 분임을 우리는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은 왜 사도신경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유독 본디오 빌라도에게만 책임을 돌리고 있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의 죽음에 관여했던 많은 사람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대제사장 가야바란 인물이 나오고 바리새인을 비롯한 유대 지도자들이 무수히 나옵니다. 헤로드 왕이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나옵니다. 로마 군인들이 나옵니다. 죽이라고, 저 사람을 죽이라고 소리쳤던 군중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사도신경은 왜 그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고 본디오 빌라도만 언급하고 있느냐 하는 점이에요. 사도신경이 빌라도를 거명한 것은 빌라도만 지칭한 것은 아닙니다. 빌라도라는 사람이 대표하는 삶의 방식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는 거예요. 빌라도라는 사람이 대표하는 삶의 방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적 삶의 방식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여러분, 빌라도적 삶의 방식이 무엇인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의하면은 빌라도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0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빌라도가 너를, 예수를 놓을 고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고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예수님 가까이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너, 내가 너를 놓을 수도 있고 너를 죽일 수도 있는 고난이 나에게 있다는 건 모르니? 이렇게 물은 거예요. 이 말은 허풍이 아니라 사실이었습니다.
유대 로마 총독으로서 오직 빌라도만이 속주의 시민들에게 사형을 선고할 수 있었습니다. 많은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너무도 죽이고 싶었지만은 죽일 수 없는 이유는 그들에게는 죽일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는 두 번씩이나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겠노라 말했어요. 요한복음 19장 4절 6절 두 번씩이나 말했습니다. 그렇다면은 풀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살릴 고난도 있고 죽일 고난도 있는 사람인데 아무리 봐도 죄가 없으면은 나는 죄를 못 찾겠다고 하고 석방시켜 옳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 때문에 진실을 외면하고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빌라도에게 있어서 속주 유대의 치안은 그의 정치 생명과 연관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속주 유대의 치안이 유지되어 그의 정치 생명만 이어진다면, 유지할 수 있다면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는데 주저할 이유가 어디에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빌라도적 삶의 방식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책임은 진리를 외면한 빌라도에게 있다는 거예요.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처형한 후에 양심의 가책을 심히 받아서 아내와 함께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빌라도적 삶의 결과이죠. 빌라도의 비극은 옳고 그름을 알고 있었지만은 양심의 소리, 영혼의 진실에 바르게 반응하지 못하는 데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오늘 또 사도신경을 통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라고 신앙 고백을 한다라는 의미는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우리는 빌라도와 같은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양심의 소리에 따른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고백의 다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그냥 예배 순서 가운데 한 수준에 그런 거 있으니까 그 순서 내용 중에 한번 외워 제끼는 게 아닌 것이 아니라, 우리는 빌라도와 같은 삶의 방식을 거부합니다. 우리는 빌라도와 같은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겠습니다. 나는 영혼의 소리, 영혼의 진리, 양심의 소리대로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예배를 통해서 고백하고 다짐하는 것이 그 의미라는 거예요. 네 번째로 사도신경이 빌라도란 인물을 거명한 것은 그 이름 대신에 우리 각자의 이름을 넣으라는 뜻이 담겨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멜 깁슨이 Passion of Christ라 하는 여러분이 잘 아는 영화를 만들었다는 걸 아시죠? 멜 깁슨은 이 영화를 제작하고 감독까지 했지만은 그가 출연한 장면은 단 한 장면뿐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한 남자의 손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손바닥 위에 큰 못을 잡고서 병사에게 망치로 내리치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때 못을 잡고 있는 손이 멜 깁슨의 손이라는 거예요. 이 장면이 그가 등장한 유일한 장면이라고 합니다. 영화 중에.
이 장면을 통해서 이 멜 깁슨 감독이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뭘까? 그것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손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손은 로마 병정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싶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장면을 연출하고 출연하지 않았는가 생각한다는 것이죠. 누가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겁니다. 로마 병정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 그래서 이사야 53장 4절 5절을 묵상해 보면요, 그 본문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는 말씀. 이사야는 이 두 절에서 우리란 말을 7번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질고, 우리의 슬픔, 우리의 생각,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 우리의 평화, 우리의 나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와 연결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나와 연결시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이에요. 사도신경이 특별한 인칭인 빌라도란 인물을 거명한 것은 그 이름 대신에 당신의 이름을 넣으라 하는 뜻이에요. 저분이 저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빌라도 때문이 아니야, 바로 너 때문이야 하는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죽음은 누구의 책임일까요? 성경에 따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책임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사야 53장 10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상함을 받게 하시고 질고를 당하게 하신 분, 그 주체가 누구냐면 여호와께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였은즉. 주님이 당하신 고난은 유대 지도자들이 원했기 때문에 일어난 것도 아니었고 빌라도가 비겁했기 때문에 일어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일어난 모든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아니었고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작정하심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에 내놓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이것이 성경 66권의 결론이고 주제의 성경. 하나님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놓으셨느냐? 그것은 나 같은 어리석고 잘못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것이 구약성경 39권, 신약성경 27권이 얘기하는 결론이고 오늘 십자가 죽음이 우리에게 알려준 결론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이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신앙 고백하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의미가 무엇일까? 성경에 보면은 다양하게 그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히브리서 9장 10장에 나타난 6절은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 십자가 죽음의 의미를 가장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밝혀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이 히브리서 9장 그리고 10장에 나타난 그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의미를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6가지입니다. 첫째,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도 없다. 히브리서 9장 22절이죠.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용서함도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동물의 피는 효과가 없다. 구약 성경의 동물 제사는 그것은 시범이고 예시일 뿐, 프로토타입일 뿐이지 그것은 내용이 없다. 히브리서 10장 4절이죠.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 다음 세 번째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림으로 바치심으로 피를 흘리셨다 한 내용입니다. 히브리서 9장 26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이렇게. 네 번째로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의 죄가 없어졌다고 선포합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이죠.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이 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셨느니라. 그건 다섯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죄를 위한 단 한 번의 제사였다고 그래요. 히브리서 10장 12절이죠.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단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예수님의 희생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에 보면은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히브리서 9장과 10장을 한번 정신 차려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여러분들의 심장을 향해서 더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류의 궁극의 문제는, 궁극적인 문제는 죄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으심은 인류의 역사에서 가장 소중하고 소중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 이뤘다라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외친 말씀이 있는데 요한복음 19장 30절이죠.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마디 말씀하셨죠. 이것을 가상칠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마지막 마디가 뭐냐면은 다 이뤘다 하고 고개를 떨구고 그 영혼이 떠나가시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 이뤘다라는 헬라말의 테텔레스타이란 말 여러분 잘 아시죠? 테텔레스타이, 테텔레스타이. 다 이뤘다. 구원의 사역이 완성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구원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필요한 모든 것을 예수님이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사도신경이 고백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오의 내용이란 거예요. 저는 가끔씩 양화진 선교사 묘역을 방문하곤 하는데 갈 때마다 이상하게 눈물이 나옵니다. 들어가면은 그 기념관을 먼저 안내하는데 그 기념관에 보면요, 우리 조선 땅에, 우리 한국 땅에 어떻게 복음이 들어왔는지 그 최초의 복음이 들어온 내용이 그 영상으로 나오는데 그때부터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뭐 교우들하고 가면 너무너무 창피스러울 정도로 눈물이 쏟아진 것을 제가 느끼는 겁니다. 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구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구나 하는 생각이 가슴에 들어오면은요, 참 억누를 수 없는 그런 감정을 느끼겠더라고요. 여러분, 양화진에 가면은 루비 켄드릭 선교사를 여러분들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루비 켄드릭 선교사의 묘비에 무슨 말이 있냐면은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주어진다면은 그 모든 생명을 조선을 위해 바치리라 하는 그런 묘비가 있었습니다. 이 양화진 묘비에 적힌 이 글은 루비 켄드릭 선교사의 조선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글입니다. 루비 켄드릭 선교사는 26살에 1907년 9월 텍사스주 에벳 청년회, 우리 감리교 청년을 에벳 청년회라고 그러죠. 에벳 청년회의 후원을 받아서 남감리회 해여선교회 파송을 받아서 한국 선교사로 내한했습니다. 그의 첫 임지는 어디였냐면 개성이었는데 개성에서 한국어를 배우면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어학 공부를 하던 중에 애석하게 내한한 지 1년도 9개월도 9개월이 못 되는 1908년 6월 19일에 맹장염으로 별세해서 양화진 애국인 묘소에 안장되었습니다.
미국 고향의 예배 청년회원들이 모금한 경비로 비석을 세웠는데 그 비석의 비문으로 만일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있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것을 조선을 위해 바치겠노라 한 말을 새겨놓았던 것입니다. 이 문구는 그녀가 죽기 전에 고향의 예배 청년회에 보낸 편지 속에 있었던 문구였어요. 자신들의 후원으로 은둔의 나라 조선에서 뜨거운 사명감으로 사역하고 있는 켄드릭의 편지는 대참석자들에게 가슴을 뜨겁게 했습니다. 그런데 편지를 받고 난 다음 날 그 청년 컨퍼런스가 있었는데 그 청년은요, 켄드릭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 하는 그런 전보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편지는 한 서너 배로 가니까 한 서너 달, 너덟 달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전보는 모르스 기호로 가니까 금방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컨퍼런스에서 그 루비 켄드릭의 편지를 받고 너무도 감격하고 흥분하는데 바로 그 다음 날에 전보가 왔는데 이 당사자가 죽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에 빠졌겠습니까? 그 부분 대참석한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지만은 청년 20명이 그 선교사 뒤를 이어서 나도 선교사 하겠습니다 하면서 20명이 헌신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켄드릭은 죽기 전에 그의 부모님에게 이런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 내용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곳 조선 땅에 오기 전 집들에 심었던 꽃들이 활짝 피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온종일 집 생각만 했습니다. 이곳은 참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 조선 땅을 그는 아름다운 곳이라고 했습니다. 모두 하나님을 닮은 사람 같습니다. 모두 하나님을 닮은 사람. 보세요, 여러분. 예. 그 상투 밑에서 기어나오는 이가 그 어깨에서 기어다니고 석회가 잔뜩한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냄새가 나는 그 사람을 보고 이 켄드릭은 뭐라면 다 하나님의 사람 같다고 천사 같다고 얘기했어요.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을 모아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복음을 듣기 위해 20km, 50리를 맨발로 걸어오는 어린아이들 볼 때 그들 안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위로받습니다. 아이들이 신발이 없으니까 맨발로 50리길 오는데 그 아이들, 이 코가 가득한 그 아이들이 마치 천사로 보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한편에서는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저께는 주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새신자 서너 명이 끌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선교본부에서는 철수하라고 지시했지만은 대부분의 선교사는 그들이 전도한 조선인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순교할 작정인가 봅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늘 밤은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으로 인해 이제 내년이면 온 동네가 꽃으로 가득하겠지요. 저는 이곳에 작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게 되었을 때 아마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조선 땅에는 많은 꽃이 피고 그들도 여러 나라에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저희 심장을 묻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는 글입니다. 26세 루비 켄드릭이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주어진다면, 하나도 아니고 1000개의 생명이 주어진다면 그 모든 생명을 조선을 위해 바치리라 라고 고백한 이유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이 그에게 뭐길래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을까? 사도신경을 통해서 매일 예배 때마다 십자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마다 이 십자가 이 사건이 여러분 가슴팍을 후비고 다가오는 그런 놀라운 공험을 매번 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